이백칠십삼 번째 희희낭락 단막극전 세 번째 단막단막 단막열전 세 번째 시간 여섯 번째 작품 늦가을 저녁 시간 프리드리히 뒤렌마트 작 등장인물 작가 방문객 비서 호텔 지배인 젊은 여자 일 젊은 여자 이 대 황혼역. 이것은 그저 무대 지시로만 생각해도 좋을 것이다. 신사숙녀 여러분, 저는 무엇보다 먼저 이 극이 갖는 배경, 즉 무대 장치에 대해 말씀드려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건 저의 의무이기도 하니까요. 그러나 이보다 앞서 드릴 말씀은 이 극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 얘기를 하는데 많은 위험을 무릅써야 했습니다. 비록 드러내놓고 말을 시킨 것은 아니지만 몇몇 실존하는 경찰관이나 지방판사들의 부당한 처사를 폭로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위험을 감행하게 된 이유는 제가 아무리 이 얘기가 사실이라고 말씀드리더라도 여러분 중 아무도, 심지어 이 얘기 중에 나오는 경찰관이나 지방판사까지도 믿으려 하지 않으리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믿을 수 없겠죠. 그러나 믿어주십시오. 저는 이제부터 사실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서 무대 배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귀 기울여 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그랜드 호텔 호화로운 스위트의 응접실 안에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 호텔은 그야말로 최고급 호텔입니다. 번쩍번쩍 빛나는 최신형 가구들, 누구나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그런 호텔이죠. 왼편에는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 열심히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또렷이 보일 겁니다. 마음대로 밀고 다닐 수 있는 몇 개의 맞춤 테이블이 있습니다. 작가의 서재를 당신은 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좋습니다. 좀 더 가까이 다가서십시오. 실망했다고요. 그러나 작가들의 서재는 다 그런 것입니다. 이런 것입니다. 서류 뭉치들, 타자기 여러 가지 색깔로 고치고 또 고친 원고지들, 연필, 볼펜, 지우개들, 큰 가위, 풀, 단도. 어, 이게 여기 있다니 실수군.
사이, 그의 목소리가 맑아진다.
이 쓰레기 같은 것들의 뒤를 볼까요? 진열장에 브랜디, 위스키, 붉은 포도주 등 그런 것들이 가득 찬 작은 바가 보이죠. 물론, 허나 물론 바 같은 게 이 방 주인, 즉 작가의 성격이나 천재성, 우월성, 열등의식 등 그 무엇을 나타내는 건 아니죠. 자, 그럼 신사숙녀 여러분, 이제 오른쪽을 살펴볼까요? 모든 것이 제자리에 단정히 놓여 있군요. 하지만 이 여자 옷은 이 구석에 집어 던져버려야겠습니다. 아, 그렇지. 책상 서랍 속에 든 연발 권총은 어떻게 할까요? 최신 유행에 따라 만든 크고 부드럽고 안락한 소파들, 산재한 책들, 벽 위에 사진과 그림들. 그러나 가장 멋진 건 이 모든 것의 배경입니다. 큰 미닫이문, 발코니, 그리고 매혹적인 전망. 이, 삼 주 전까지만 해도 붉고 흰 돛으로 덮여있던, 그러나 지금은 그저 짙푸른 유리알같이 매끄럽기만 한 호수. 인적 드문 그 호숫가의 황혼, 그 뒤로 구름과 숲들, 산마루 언덕들, 특히 붉기도 노랗기도 한 늦가을의 단풍잔치. 아, 그리고 저기 정구장엔 누군가 게임을 하고 있군요. 탁탁 탁구 치는 소리도 들리죠? 자, 다시 방 안으로 들어갑시다.
그리고 이 극에 출연한 두 주인공의 모습을 살펴봅시다. 그럼 저부터 소개할까요? 네, 맞았습니다. 그 주인공의 한 사람이 바로 접니다. 실망하셨습니까? 정말 미안합니다. 그러나 연극이 이렇게 짜여져 있으니 어쩔 수 없군요. 하지만 저는 갑자기 등장해서 여러분을 놀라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조용히 방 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바로 오른쪽 침실에서 등장하겠습니다. 그럼 내가 분명히 침실에 있었던 게 되죠. 그러나 그런 건 마음에 둘 것도 없어요. 제가 그때까지 침실에 있었다는 건 누구의 관심사도 될 수 없으니까요. 그저 어느 저녁 신문이나 주간지에 나오기나 할까요? 그러나 뭐 그게 그렇게 새로운 뉴스인가요? 언제나처럼 제 생활이 지저분하다는 거겠죠. 혼란하고 미친 사람 같고 스캔들이 꼬리를 물고 일어난다고 쓰겠죠. 그걸 부인할, 마-, 부인할 마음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릴 것은 저의 이름이죠. 간단히 코르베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언젠가 한번 들으셨을 겁니다. 맥시밀리안 프레드릭 코르베스 소설가이고 노벨상 수상자이고 붉은 포도주같이 햇볕에 타고 수염도 깎지 않은 대머리고 성격은 거칠고 집요하고 또 지독한 술꾼이고 이게 바로 접니다. 그러나 여러분께는 성실합니다. 이건 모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나한테 갖고 있는 견해이기도 할 겁니다. 이 같은 일반적인 인상은 사실일 수 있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여러분도 신문에서 혹은 뉴스, 영화로 저를 보신 일이 있으실 겁니다. 이건 노벨상 수상식에서 있었던 일인데 스웨덴 여왕님도 제가 매스컴에 나타난 꼭 그대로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전 평소에는 안 입는 연미복에 흰 타이로 성장했기 때문에 아주 거북해서 똑바로 정신 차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 큰 실수를 하나 저지르고 말았던 겁니다. 제가 보르도 술을 스웨덴 왕이 입고 있던 이브닝 가운에 흘린 겁니다. 그러나 왕이, 왕은 그것이 제 실수였던 걸 전혀 모르셨습니다. 전 속일 마음은 없었습니다. 사실입니다. 전 제 자신을 잘 압니다. 그거 설명할 수는 없지만 뭔가 번개같이 스친 직감적으로 느끼는 거죠. 패스.
그렇다고 그게 뭐 대단하다는 얘긴 아닙니다. 하긴 자신을 안다는 건 힘든 일이죠. 자신을 알 수 있는 기회란 아주 드뭅니다. 예를 들어서 내 경우 그 기회가 한번 킬리만자로 산 위에 얼음 한 장이 내 발 밑에서 밑으로 빠져나갈 때, 또 한 번은 저 잘 알려진 그 여러분도 아시죠? 고딕 마돈나. 그런데 내 말은 살아있는 고딕 마돈나, 아니, 아니 그 이웃집 침실에 있는 그런 여자가 아니고 어떤 다른 여자. 그 여자가 내 머리를 내려치고 있을 때 그 순간에 있었습니다. 음, 이건 여러분도 경험해볼 만한 재미있는 문제로군요. 그럼 다시 돌아가서 이번엔 제 옷 입은 꼴을 설명해야겠는데, 먼저 관중 속에 계신 숙녀 여러분들께 사과의 말씀 드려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파자마 바지에 화장 가운, 그것도 털복숭이 가슴을 내놓은 채, 이건 정말 꼴불견이군요. 사과드립니다.
제 손엔 빈 컵이 쥐어져 있습니다. 바로 가는 길이죠. 그런데 서재 안엔 웬 방문객이 있군요. 잠깐 멈춰서 이 사람을 살펴봅시다. 이 마르고 작은 남자는 겨드랑이에 서류 가방을 끼고 있군요. 오랜 여행을 하는 보험회사 세일즈맨 같이 보입니다. 이 남자에 대한 것은 이 극이 시작되면 자연히 알게 되실 테니까 지금 더 자세한 묘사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야만 흥미를 가지고 이 극을 보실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럼 이제 이것으로 제 얘기를 마치고, 아, 방문객이 말을 시작하려나 봅니다. 들어봅시다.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작가 맥시밀리언 프레데릭 코르베스 선생님을 뵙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도대체 내 서재 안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
선생님 비서가 들어와도 된다고 해서요. 선생님을 한 시간 동안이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짧은 사이.
당신 누구요?
제 이름은 호퍼, 피어구드 호퍼입니다.
아, 어쩐지 귀에 익은 이름 같은데. 오! 당신이 여러 번 편지로 나를 공격했던 바로 그 사람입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선생님이 이곳 온천장에 묵은 이래 전 매일 아침 문지기의 눈치를 살폈죠. 그러나 그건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래서 전 할 수 없이 선생님 비서를 숨어서 기다렸던 거죠. 아주 고지식한 젊은이더군요.
신학생이죠. 교회 안에 쥐같이 불쌍한, 불쌍한 학생입니다. 가톨릭 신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죠.
전 그 젊은이한테 제가 선생님을 배워야 하는 것은 저 자신뿐 아니라 선생님에게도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는 걸 끈덕지게 설득시켰습니다, 각하.
음, 코르베스가 내 이름입니다. 각하라는 헛소리는 그만두세요.
존경하는 코르베스 선생님.
당신 바 옆에 있으니 위스키병 좀 집어주세요. 왼쪽 저 끝에 있는 거 말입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뭐요?
그는 잔에 술을 붓는다.
한 잔 어떠셨습니까?
전 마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다른 거라도 뭘 좋아합니까?
아, 아니요, 아무것도.
당신 술은 안 마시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조심하는 것뿐이죠. 전 지금 정신세계의 거인을 만나고 있으니까요. 전 마치 용과 싸우기 직전에 성인 조지가 된, 된 듯한 기분입니다.
카톨릭 신자입니까?
복음주의자죠.
한 잔 더 해야겠네요.
몸 생각도 하셔야죠.
남의 일엔 걱정 마세요.
전 스위스에서 왔습니다. 저 시인이 작품을 창작해내는 이 방안을 좀 더 자세히 봐도 괜찮을까요?
난 작가입니다.
아, 그렇군요. 작가의 서재 안에 좀...
패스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저기도 책과 원고지들만 쌓여있군요. 벽에 사진들을 봐도 될까요? 포크너 친필로 썼군요. 친애하는 코르베스에게, 토마스만, 감탄과 존경하는 마음으로 코르베스에게, 토마스 헤밍웨이, 나의 가장 절친한 벗 코르베스에게 변함없는 어니스트, 헨리 밀러, 나의 영혼의 친구 코르베스에게. 그렇죠. 우린 사랑에도 살인에도 성실합니다. 그리고 자, 전망을 보세요. 얼마나 장관입니까? 호수가 있고 호수 뒤론 산이, 그리고 그 위엔 변화무쌍한 구름. 해는 지금 막 지고 있군요. 빨갛게 불타면서 얼마나 인상적입니까?
아, 당신도 작품을 쓰나요?
있죠. 전 선생님의 작품을 여러 번 읽어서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교사입니까?
회계원이죠. 지금은 은퇴했지만 호르츠크 근처 애니튜엘에 있는 웨치슬리 트러스트 회사에서 일했죠.
그 회사에서 충분한 연금을 주고 있는 모양이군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이제 며칠 못 가 파산할 형편입니다. 십이여간에서 지금처럼 형편없이 지내는데도 말입니다. 하긴 아델보덴에서는 더 형편없이 지냈습니다만.
아델보덴에 간, 가본 일이 있습니까?
네, 아델보덴에 갔었죠.
나도 그곳에 간 일이 있는데.
선생님은 빌드스투루벨의 그랜드 호텔에 묵고 계시더군요. 전 프로시아네 투투 여인숙에 있었죠. 우린 그동안 몇 번인가 서로 지나친 일이 있습니다. 한 번은 모르츠 거리에 있는 스키 리프트 안에서, 또 한 번은 바덴바덴에 있는 산책로에서.
당신도 바덴바덴에 갔었단 말입니까?
그렇죠.
나랑 같은 때?
기독교인을 위한 실로아 구제소에 있었죠.
아, 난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부터 오늘 일정을 짜야 해요. 노예처럼 일을 계속해야 하니까. 누구라고 했죠? 이름이?
피오고도 호포입니다.
피오고도 호프씨, 호퍼씨, 난 내 일생 동안 수백 수천 사람을 상대해야 합니다. 그래서 당신한테 십오 분밖에 시간을 낼 수 없습니다. 뭘 원하는지 간단히 말하세요.
목적은 분명합니다.
돈을 달라고 오셨습니까? 그렇다면 그건 안 되겠는데요. 난 사람들이 날 조용한 곳에서 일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내버려두면 좋겠습니다. 사실 소문과는 달리 노벨상도 그 많은 건 아니니까. 자, 그럼 이만 헤어집시다.
각하,
내 이름은 코르베스입니다.
존경하는 코르베스 선생님.
나가세요!
선생님 오해하고 계십니다. 저는 돈이 필요해서 온 건 아닙니다. 은퇴한 후로 전 탐정 일을 맡았습니다.
어, 그건 아주 다른 일이군요. 자, 다시 앉읍시다. 이제 안심이 되는군. 그래, 지금 경찰을 위해 일합니까?
아니요, 각...
아, 내 이름은 코르베스입니다.
아, 예, 존경하는 코르베스 선생님. 전 사실 탐정입니다. 제가 아직 회계원으로 있을 때도 여러 가지 부정을 캐냈죠. 전 회사에서 명예상의 편집자였을 뿐입니다. 한 예로 전 애니튜의 마을 수납 계원이 고아원 기금을 횡령한 것을 밝혀내고 그 사람을 감옥에 보냈죠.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은퇴하고 마누라가 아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평생의 저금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자 평소 선생님 책에서 받은 영향대로 취미 생활을 하기로 결심한 겁니다.
내 책에서?
선생님의 불후의 명작들에서죠. 그 책들이 내 상상력에 불을 붙인 겁니다. 전 손에 땀을 쥐고 그 책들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그 다채로운 완전 범주에 나가떨어지고 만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마치 악마가 오만하게 뽐내면서 온갖 나쁜 짓을 하는 것에 자극되어 종교계의 어떤 한 사람이 모든 수난에 무릅쓰고 성직자가 되는 것처럼 저도 탐정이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신이 돌보시어 제가 노벨 수상자 옆에 앉아있고 해는 서산에 빨간 물을 들이며 걸려있고 위대한 작가 선생님은 위스키 잔을 들고 계시고
아, 당신이 시적 재능이 풍부한 것 같군요. 피어고도 오퍼션.
모두 선생님의 책을 읽은 덕이죠.
그래요? 그런데 당신 옷이 너무 낡지 않았습니까? 새 직업이 별로 신통치 않은 모양이네요.
안락한 생활은 상상도 못하죠.
당신이 살고 있는 지방재판관이 내 친구입니다. 원한다면 당신한테 편의를 봐달라고 주, 편의를 봐달라, 편의를 봐달라고 해달라고 주도록 아니, 말해, 말해주겠습니다. <laughs> 어떤 류의 범죄학을 연구하고 계신지, 스파이 행위에 관해서 이혼 문제, 마취제 아니면 백인 매춘부 매매.
범죄 문학이 제 전공입니다.
그렇다면 난 당신에게 두 번째로 말하겠습니다. 이 방에서 당장 나가세요!
존경하는 선생님!
당신은 헛소리하는 단순일 뿐이야!
어, 오해입니다, 그건.
나가세요!
전 다만 선생님의 작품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범죄학적인 면에서 분석해 봤을 뿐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앉아요.
아, 고맙습니다.
난 지금까지 정신분석학자, 카톨릭 신자, 신교주의자, 실존주의자, 불교신자, 마르크스주의자로부터 주, 어, 주장, 주의 주장을 많이 들어봤지만 당신 연구한 그런 범죄 문학 분석 같은 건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설명을 하겠습니다, 각하.
내 이름 코르베스입니다.
아, 존경하는 코르베스 선생님. 전 제가 생각해왔던 어떤 이론을 실증하기 위해서 선생님의 작품을 읽었습니다. 그 이론이란 허구의 세계 속에 존재하는 것이면 어떤 것이라도, 예를 들면 선생님의 소설에 있는 어떤 일이라도 실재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저한텐 현실 세계 어느 곳에도 존재하지 않는 일을 창작해낸다는 것이 불가능하게 생각됐던 겁니다.
대단히 논리적 결론이고.
그래서 전 선생님이 쓴 살인사건을 현실에서 찾아보기 시작한 것이죠.
그럼 당신은 내 소설과 현실에 어떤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네, 틀림없습니다. 저는 면도날같이 날카로운 논리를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선생님의 작품을 세밀히 분석해봤죠. 선생님은 우리 시대의 가장 유명한 작가일 뿐 아니라 보도 가치가 있는 작가이기 때문에 모든 신문이나 연예 잡지에 여러 번의 이혼 사건, 많은 연애 사건, 폭음 사건이 모두 나 있더군요. 또한 세계 문학계에서 살인 장면을 가장 아름답게 그려내는 작가로도 알려져 있고요.
난 한 번도 살인 그 자체를 참여한 일은 없습니다. 항상 그 이야기 전체를 통해 한 인간형을 보이려 했던 거죠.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주인공은 살인을 저지를 수도 있는 겁니다.
어, 탐정으로서 말씀드린다면 저는 선생님이 실제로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했다든지 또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려 했다든지 하는 것에 흥미가 없습니다. 전 선생님이 그런 소설을 쓰기 전엔 살인이란 일반적으로 몸서리쳐기 무서운 그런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인생의 어두운 면, 즉 살인까지도 엄숙하고 아름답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게 내 인기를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겠죠.
그런데 알 수 없는 건 선생님이 창조해낸 천재적인 살인자는 항상 발각되지 않고 있습니다.
당신 지금 내가 살인자들을 도망시켜버린 것에 대해 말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면 당신 내 소설을 마치 경찰의 취조복으로 거시려고 군.
테스.
선생님의 주인공들은 어떤 이해관계나 좌절, 좌절된 정욕 때문에 살인하진 않더라고요. 그들은 정신적인 만족 혹은 자신의 능란한 살인 솜씨를 실증해 보이는 기쁨, 또 살인 경험이 자꾸 늘어가는 기쁨 때문에 사, 사람을 죽입니다. 이런 동기들은 전통적인 범죄 학설에선 찾아볼 수 없는 거죠. 선생님은 경찰이나 지방 재판관이 이해하기에는 너무 깊고 너무 예민합니다. 따라서 눈에 보이는 뚜렷한 이유 없이 범죄가 있을 수 없다는 것만을 알고 있는 수사관들은 살인이 저질러졌다는 걸 의심조차 못하죠. 선생님이 쓴 살인사건들이 실제로 저질러졌다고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다면 경찰관들이나 그 지역 재판관들은 자살이나 사고사 또는 자연사까지도 당연히 밝혀냈어야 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논리적으로 말하면 그건 당연히 그래야죠.
경찰이나 재판관이, 재판관이 밝혀볼 것은 정확하게 선생님의 소설 속에 나오는 그 사람입니다.
그렇지.
조사 중 이 점에서 난 내가 마치 스페인의 기사나 된 듯한 착각을 했었죠. 저 뭐더라, 뭐라더라, 그 기사의 이름이?
돈키호테.
아, 돈키호테. 선생님은 소설 속에서 자주 그에 관해 언급하셨더군요. 그는 기사답게 용맹한 공상을 실제로 행하기 위해 계속해서 여행을 했고 나는 선생님의 소설을 현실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조사하기로 결심했던 겁니다. 나는 어떤 일에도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무서워하지 않았죠. 이 세상의 악마들이 판을 친다고 하더라도 나는, 나의 모토는 앞으로였습니다.
장한 일입니다. 당신 굉장한 일을 했군요.
작가는 종을 울린다.
패스.
세바스티안, 세바스티안.
부르셨습니까?
난 이분과 밤새도록 일을 해야겠어. 호버 씨에게 시가를 갖다 드려. 이분이 좋아하는 게 뭐 있을 거야. 브라질은 어떻습니까? 하바나는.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담배 피워도 괜찮으시다면 제 담배를 피우겠습니다.
그럼요, 좋고 말고요. 세바스티안, 자넨 가도 돼. 아참, 이 단도를 갖고 가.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네, 각하. 비서 나간다.
참 아름다운 경치군요. 각.
난 코르베스입니다.
존경하는 코르베스 선생님, 저 베란다에 두 사람이 서 있습니다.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의 등을 밉니다. 죽음의 비명이 크게 그리고 차차 작게 들립니다. 이렇게 되면 잘 짜여진 구성이 됩니까?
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피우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다면 호버 씨 편한 대로 하세요. 그건 그렇고 얘기는 계속 해야죠. 그래서요.
어떤 답을 얻기까지 참 힘들었습니다. 저는 모든 걸 아주 세밀하게 분석해야 했습니다. 먼저 선생님의 소설 밖에서 약속을 시험대에 올려놓았죠.
첫 작품이지.
십일 년 전에 발간된 거죠?
몰링상을 탔고 또 히치콕 감독이 영화를, 영화를 만들었었지.
얼마나 위대한 작품입니까? 한 프랑스의 모험가, 마르고 별에, 별에 타고 수염도 깎지 않은, 게다가 대머리 또 방탕한 술고래, 그러나 천재적인 모험가. 그가 한 독일 외교관의 부인을 만납니다. 그 모험가는 얼마나 달콤하게 그녀에게 접근했던가요? 그는 앙카라의 하류 호텔로 부인을 꼬셨죠. 지독히 더러운 그곳에서 그는 부인을 희롱했습니다. 그러고는 술에 취해서 호머나 셰익스피어 같이 중얼거리면서 그 여자에게 최고의 행복은 자살하는 것이라고 충동했죠.
그 여잔 그때 정욕에 빠져 미쳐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여자는 남자의 품 안에서 자살을 하고 말았던 거죠. 그러나 그 모험가는 자살하지 않았습니다. 죽을 리가 있었, 있겠어요? 그는 유유히 담배에 불을 붙여 물고 밖으로 나갔죠. 뒷골목을 어슬렁거리다가 또 터키까지 와서 선교 사업을 하고 있는 목사를 습격해서 자선함을 강탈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새벽에 그냥 페르시아로 떠나버린 겁니다. 유전을 찾아서. 아마 스위스 리뷰가 이 소설을 보잘것없는 것이라고 한 것은 옳은 말인지도 모르죠. 그러나 이 짧은 간결한 이야기엔 헤밍웨이식 여운이 남아있는 겁니다.
어, 그럼 이제 그 얘기의 실증을 위해 터키에서 조사한 걸 말하셔야지.
전 별 수 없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처음 책을 발간한 그해 천구백오십사 년도 앙카라 신문을 구하기 위해 막대한 돈을 썼습니다. 마침내 전 연방, 연방공예협회에 있는 터키 교환학생에게 그 신문들을 구하도록 했죠.
그래서,
자살한 부인은 독일이 아니라 스위스 외교관의 부인이더군요. 금발이고 매력적인 그 여자는 시, 그 여자의 시체는 그 하류 호텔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전에 말했듯이 자살해야 할 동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 여자와 같이 호텔에 들었던 남자는?
오리무중이죠. 그러나 접수원의 말로는 그가 독일말을 쓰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난 실제로 길거리에서 구타당한 선교사가 있다는 걸 알았죠. 그러나 당시 그 선교사는 너무나 심하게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한마디도 증언할 수 없었습니다. 이 조사가 끝난 후 전 다시 엑스씨는 권태롭다를 조사했죠.
처칠 수상이 좋아했던 소설이에요.
선생님의 두 번째 걸작이죠. 옛날엔 한낱 쓸모없는, 쓸모없는 건달이었지만 지금은 성공해서 인기 있는 작가가 되었고 또 미국 팬클럽 의장까지 된 엑스씨는 트로페즈 거리에서 열여섯 살의 한 소녀를 만납니다. 그는 그 소녀의 아름다움과 순진성에 매혹되죠. 터질 듯한 싱그, 터질 듯 싱그러운 자연, 출렁이며 손짓하는 바다, 사정없이 뜨거운 태양, 이 모든 것들은 그의 원시적 본성을 장-, 자극했고 결국 미친 듯이 퍼붓는 뇌우와 빗속에서 강간과 살인은 일어나죠. 그건 정말 선생님이 쓰신 것 중에 가장 아름답고 또 가장 무서운 한 페이지였습니다. 특히 대화는 그저 담담히 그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은 얼마나 명료하고도 뛰어난 문장입니까? 그리고 또 선생님은 경찰이 법석대는 꼴을 잘 묘사해 놓으셨더군요. 모터사이클과 무전차들이 사이렌의 비명을 지르며 몰려드는 장면이며 경찰관들이 당치도 않게 애매한 사람들을 수사하는 장면이며 말입니다. 그러나 진범 엑스씨에겐 조그만 의심도 두지 않았습니다. 그가 명사기 때문인 거죠. 한편 엑스씨는 바이런상을 수상하기 위해 런던으로 떠나기 앞서 그 가련하게 희생된 소녀의 장례식, 장례식에 참석합니다. 선생님은 그 장례식 광경을 그리면서 고대 희랍의 비극처럼 끝을 맺었고요.
당신 기억력은 무서울 정도네요, 호커씨.
십, 십 년 전, 즉 천구백오십칠 년 실제로 열여섯 살의 한 영국 소녀가 트로페즈 거리에서 강간당하고 살해되었습니다.
살인자는?
역시 오리무중이죠.
스위스 부인의 살인자같이 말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주 유능한 경찰관이 직접 수사를 했는데도 당국은 아직까지도 조그만 단서 하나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랬지. 그래서 당신은 뭘 더 알아냈습니까?
이 종이를 한번 훑어봐 주십시오. 이건 제가 조사한 선생님의 소설 속에 나오는 인물과 관계 있는 실제 인물들의 명단입니다.
가만히 있자. 여기에 스물두 개의 이름이 있군.
정확히 선생님이 쓰신 소설수와 같죠.
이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까?
몇몇은 자살했고 또 몇몇은 불의의 사고로 죽었죠. 물론 열여섯 살 영국 소녀는 제외입니다.
왜 아르- 아르헨티나의 백만장자 후아나의 이름 옆에는 물음표를 했죠?
그 여자는 선생님의 소설 악의 밤에서 주인공에게 목 졸려 죽은 메르세데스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조사해본 바로는 그 백만장자는 오스텐스에서 자연사로 죽었습니다.
음, 이건 참 귀중한 명단이군.
그건 범죄학에 대한 십 년간의 조사 결과입니다. 물론 그게 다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런 사고와 자살이 생기는 곳마다 코르베스 선생님, 선생님의 모습이 반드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랬어요?
선생님은 스위스 부인이 죽었을 때 앙키라에, 앙카라에 있었고 그 명단에 적혀있는 다른 스무 명의 사람이 죽었을 때마다 그 현장에 나타났었어요. 이제 전 다보스에 사는 의회 비서관이며 귀족인 바테닐, 비아리츠의 빈디시 그레츠 백작 부인, 스프, 스프리트의 리버풀 각하에 대한 진술만이 필요합니다.
모두 이 명단에 들어있는 사람이군요.
그렇죠, 모두가.
패싸기상.
그러니까 당신은 날 쭉 따라다녔군요.
전 예술 애호가가 되려 했던 게 아니고 직업적 탐정이 되려 했던 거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을 쫓아다녀야만 했죠. 이 유흥지에서 저 유흥지로, 이 온천장에서 저 고급 온천장으로 이렇게 말입니다.
아델보덴이나 바덴바덴뿐이 아니었군요.
선생님이 가셨던 곳은 어디든지.
경제적으로 당신에게 벅찼을 텐데요.
파산할 정도였죠. 제 재산은 뻔한 거니까요. 웰치슬리 트러스트 회사의 그 막대한 수익에 비하면 제 연금은 정말 우스울 정도로 적은 겁니다. 저는 절약해야 했죠. 정말 비참했습니다. 몇몇 여행 때는 각...
이름을 부르세요.
아, 고맙습니다. 몇몇 여행 때는 거의 굶어 죽을 뻔했죠. 칠 년 전 남미로 선생님 따라갔을 땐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할 수 없이 선생님이 아프리카나 인도의 정글로 떠난 후엔
잘했어요. 쫓아올 필요가 없었으니까, 호퍼씨. 난 정글 속에서는 언제나 호랑이와 코끼리 사냥밖엔 할 일이 없으니까.
그러고는 언제나 전 선생님을 그림자같이 붙어 다녔죠.
그게 제일 확실한 방법이지.
우리가 머물고 있는 곳에서는 어디서든지, 물론 선생님이 일 급 호텔에 가면 전 초라한 여인숙에 들곤 하는 식이지만 하여튼 그곳에서는 나중에 선생님이 살인사건으로 쓰신 어떤 사고가 꼭 일어났죠.
호퍼씨, 당신 내가 여지껏 만난 사람 중에 가장 비범한 사람입니다.
다음으로 나한테 의심스러웠던 점은 선생님이 쓰신 소설과 현실의 이야기가 너무나 똑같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랬겠죠.
그 의문에 대해서 저는 필요한 모든 논리적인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사를 끝난 후에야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냈던 겁니다. 첫 번째는 선생님이 실생활에서 관찰해왔던 사람들, 근데 우연히도 살인사건에 관계됐던 사람들을 모델로 소설을 썼을 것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소설 그 자체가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추리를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말입니다. 만약 두 번째 가정이 사실이라면 지금까지 사람들이 무궁무진한 창작력의 소산이라고 경탄하던 선생님의 작품들은 한낱 사실 얘기를 쓴 것에 지나지 않게 됩니다. 전 그것을 인정하기까지 실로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전 그것이 사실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은 새로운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선생님의 소설들이 사실 그대로의 얘기고 선생님이 그려낸 살인사건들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면 도대체 살인범은 누구냐 하는 질문이 불가피해지는 겁니다.
그래, 당신이 짐작되는 게 있습니까?
우린 그 많은 범인들을 단 한 사람으로 귀착시킬 수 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생님 소설의 주인공들은 한 사람의 특이한 성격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주인공들은 모두 저명한 인사들이고 한결같이 대머리들이죠. 또 늘 반쯤 취한 상태에서 바다를 배경으로 정사를 벌이고 살인 장면에는 항상 가슴을 드러내 놓는 사람. 범인은 바로 선생님이죠.
그러니까 당신 내가 몇 번씩이나 스물두 번이겠지.
스물한 번이죠. 아니요, 스물한 번입니다. 아르헨티나의 백만장자는 제외입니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 결국 내가 스물한